음,
그렇게 막 그냥 그, 그 뭐 어떻게 보면 진짜로 아 이게 진짜 잘 하면 굉장히 큰 성공적인 조직이 되겠구나.
예.
저 깜짝 놀랐어요.
음,
음.
저는 사실은 잘 몰랐어요.
음,
네. 아니, 그 당연하시죠.
제가 아 그리고 강연을 거의 매일 하기 때문에요.
예. 오.
음,
그러니까 지방을 가- 많이 가고 어 근데 이제 저기 우리 아까 그 여직원 분이 그 저 캘린더에 넣길래 이게 뭐냐 그랬더니 아 우리 일산에 갔는데 어떤 분이 독서 모임이 있다 그래서 가라.
음.
그래서 아, 한 이십 명 오시나 보다. 나는 안 물어봤어요. 근데 이게 크레이지 아워다.
음, 음,
이거는 여섯 시 반이 말이 되냐.
음.
<laughs> 그래갖고 그냥 약간의 컴플레인 하면서 왔어요.
음,
근데 어 저는 깜짝 놀랐죠. 이제 그냥 루틴하게 하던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고, 근데 어 이런 데가 있구나.
음, 음,
굉장히 저는 기분 좋게 어, 서프라이즈죠.
음,
이게 그리고 이렇게 아침부터 오신 분들이 경제적 독립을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사실은 굉장한 축복이죠.
음,
그게 어, 단순히 한 사람이 바뀌는 게 아니라 그 한 사람의 자녀, 부모 다 바뀌는 거거든요.
음,
그 책을 통해서 바꾼다는 사실은 더 좋고 또 실제로 액션이 일어난다는 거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좋은 얘기 들었다 그러고 끝나요.
음.
근데 이제 그런 액션을 아침 여섯 시에 올 수 있다는 그런 사람들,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 미래에 굉장히 엄청난 효과가 온다고 보는 거죠.
관심들 많으셔가지고 끝나고도 저기 여기 계속 상담하시고 이렇게 하셨었거든요.
예. 그렇죠.
네.
단순히 이제 저희는 이제 자꾸 오해받 수 있는 게 우리가 우리 비즈니스 때문에 하는 것처럼, 근데 사실은 사실 그게 목적이 아니라 미국처럼 강제로 해야 돼요.
음, 네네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펀드에 가입해도요, 아무리 얘기만 해도 아, 오십 퍼센트 벌면요 도망가고 싶어요.
음,
그리고 돈 생기면 차를 사고 싶고, 그리고 유혹이거든요.
음,
갑자기 또 일본 여행 가고 싶은데 친구들 놀러 가는데 나는 이걸 빼서 가고 싶고, 그걸 이겨야 되거든요.
음,
그건 지속적인 교육이에요.
음,
근데 이제 이런 그 이런 모임에서 계속 가르쳐주고, 어, 두 번 놀러 가고 한 번 놀러 가고, 그리고 내 재산이 늘어나는 거를 실제로 경험하게 하고, 그리고 주위 사람들한테, 어, 잘못된 라이프 스타일을 사는 사람들한테 얘기해주고, 그리고 금융 문명이 한국이 전 세계에서 최고라는 거를 알고 그거를 그, 어, 고치려고 하는, 할 일은 너무 많다고 보죠.
음, 음,
근데 저는 사실 오늘 굉장히 놀랐어요.
음.
<laughs> 정말 놀랐어요.
강의를 되게 왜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되게 쉽게 해주시고 되게 재미, 순간순간 또 재밌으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제 경험이거든요. 우리 와이프 경험이고,
<laughs> 음, 음,
음, 음,
어, 그 우리 아이들 경험이고, 그리고 내 친구들 얘기니까, 어, 그게 저는 미국에 살다 와서 그런지 그 내 친구들 보고 깜짝 놀라거든요. 야, 내 친구도 삼성에서 삼십 년 일했다는데, 엘지에서 삼십 년 일했다는데, 동네 할아버지예요.
음, 음,
그러면 넌 노후 준비 안 했니? 대부분 우리 애한테 다 썼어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냥 집 한 채 있든지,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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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집 한 채도요. 다 이거 빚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스토리는 다 배신당해요.
음,
음, 음, 음,
애들이 부모를 위해서 뭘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본 거예요. 그걸 안 가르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부모님이 돈이 없으면 왜 없어?
음, 음,
이렇게 나오지. 그리고 너 과외비 쓰느라고 없어. 그러면은 뭐라 그러죠? 내가 언제 해달라고 그랬냐?
음,
음, 맞아. 그러네.
아, 엄마 아빠 내가 언제 내가 그 과외비 다 쓰라고 그랬어?
음,
쓰니까 해준 거지. 그리고 내가 언제 학원 간다 그래서 엄마가 가라고 그랬지.
음,
그때는 이미 늦은 거예요.
음,
노후 준비는 항상 노후 준비는 언제부터 하시는지 아세요? 회사 잘린 날부터 노후 준비 시작해요.
음. 되게 그렇지, 되게. 음, 음.
그러면 끝난 거예요. 늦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한 살 때 태어난 애한테 해주면 축복이에요. 걔는. 투자 기간이 하루라도 더 빠르잖아요. 워렌 버핏이 누구보다 하루 일찍 하고 누구보다 하루 늦게 팔으라고 했어요.
음,
왜냐면 복리가 일을 해야 되니까.
주식 관련된 책을 보려면 어떤 책을 보는 게 또 좋으세요? 좋아요? 추천할 만한 책이?
아, 저는 워렌 버핏 관한 책을 많이 읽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워렌 버핏.
근데 사실은 주식 투자에 관한 책은 어, 어떤 책을 읽는 것보다 어떤 책을 읽지 말아야 되는 게 더 중요해요.
예. 아, 그래요.
음,
네, 너무나 잘못된 책이 많아요.
어, 어, 어.
대부분 단기적으로 투자라는 거예요.
예, 그런 것들은 다 제껴놓을 거고.
음.
예, 대부분 어, 그 도박을 하라고 가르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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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기간에 돈 버는 방법. 책은 팔릴지 모르지만 최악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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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워런 버핏이 어, 회사를 어떻게 보는가, 아, 그 왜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가, 이런 걸 보는 게 좋죠.
음, 음. 현명한 투자자 이런 거.
그렇죠. 예. 여기 있잖아요.
음. 이거는 이거는 이- 이거는 이거는 당연히 우리가 사, 살 거고 계속 공부할 거고.
<laughs> 매직. <laughs>
어.
네, 장기 투자를 하는데 저도 이십 년 이렇게 놔두고 싶은데 그걸 선택을 또 잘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아, 그런 거군요. 예. 그거예요.
워렌 버핏 바이블. 음.
예, 어, 좋네.
현명한 투자자.
예, 좋네요. 워런 버핏에 관한 게 대부분, 아니, 주식 투자하는 건 간단해요.
음,
주식 투자하는 거는 내가 회사의 기업의 지분을 사는 거잖아요.
네.
그럼 뭐가 제일 중요하죠?
친구랑 동업하면
신뢰라든가 뭐 안정, 안정성이라든가.
신뢰죠. 친구가 경영하는 거잖아요.
그럼요. 배신 안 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경영진의 자질이 제일 중요하죠.
음,
음,
그래서 경영진이 어떤 사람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동업할 때 내 친구랑 동업한다 그러면 친구가 믿을 만한 친구인가, 능력이 있는가 보는 거 똑같아요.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안 보고 이걸 보죠. 이 그래프를.
음,
근데 주식 투자할 때 뭘 봐야 될까요? 영업 보고서 읽어야 되죠, 반드시.
음,
음.
그래서 씨이오가 나는 회사를 어떻게 경영했고 앞으로 어떻게 경영할 거고 과거는 어떻게, 아무도 안 읽어요.
그쵸.
한국에서.
있는지도 모르고.
안 읽어요. 영업 보고서 딱 인터넷에 나오는데 회사에 투자했는데 영업 보고서 안 읽는다는 게 말이 돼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여기 그 영업 보고서 안 읽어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주식이라는 걸 이해를 잘못하고 있는 거죠.
그,
주식은 내가 회사에 지분을 취득한다는 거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근데 우리 아이가 회사 지분을 갖고 있다는 게 너무 기, 기분이 좋은 거 아니에요?
음, 음,
카카오만 하는 게 아니라 카카오 지분을 갖고 있다는 거.
음,
음,
그죠? 넷플릭스, 다 넷플릭스 보는데 넷플릭스 회사 샀으면 떼돈 벌었죠.
음, 음, 음,
아마존도 마찬가지고. 우리 아이들한테 그런 걸 가르쳐야 되는 거죠.
음,
꿈을 가르치는 거죠. 다 시작할 땐 작았지만 엄청난 시가총액이 됐잖아요. 우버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는 못 나와요. 엉뚱한 생각하는 아이들이 없거든.
음,
전부 시험 잘 보는 것만 생각했거든. 그 우버 같은 거 나오려고 그러면 엉뚱한 아이들이 많이 나와야 돼요.
음,
그런 면에서 여기서 자꾸 좋은 책을 읽게 하고 아이들이 다른 생각을 하게 하고 과외비 당연히 끊어야 돼요.
음, 네. 네. 음,
음.
음,
그러면 잘 될 거예요. 학원 갈 시간에 여기 오고. <laughs>
음.
경제 교육을 하고 싶어도 부모님들이 몰라서 지금 <laughs> 몰라서도 지금 못, 못할 것 같아요.
그렇죠.
부모
예.
예, 부모 교육을 먼저.
교육이 예, 핵심이에요.
아, 저희가 저기 하나 하는 게 어떤 저자, 그 유태인의 교육 저자하고 같이 우리가 co-op을 하기로 했어요.
아,
음,
그래서 그분의 책 그, 그거를 가서 제가 강의를 하고 아이들 오게 하고,
음, 음.
음,
그래서 아이들하고 부모가 와서 우리 펀드에도 가입하고 계속 하려고 하죠.
음, 음,
아까 소개시켜줬던 그 교육들이 다 거기에 들어가 있는 거세요? 교육, 그거랑은 좀 달라요?
아니, 그거랑은 좀 틀려요. 그거는 이제 우리 그 마케팅하는 친구가 아이디어를 내갖고 이제 다 각자 자기 아이디어를 내요.
음,
우리는 그 기존에 있던 생각을 안 하고 이거 다 아이디어 낸 거죠.
음,
음,
그리고 주니어 펀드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children fund를 만든 회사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놀랍게도 그 펀드에 가입한 친구들은 단순히 그 펀드가 잘 돼서 그렇다기보다도 다 부자가 돼 있는 거예요. 라이프 스타일.
음,
어렸을 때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음.
주식도 주자지만 아까 그 아껴 쓰라고 한 그 말도 되게 요즘에는 또 들어보지 못한 말들이라 그것도 되게 쇼킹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 특히 젊은 사람들 그리고 연예인들이 나와서 자꾸 먹으러 갈 거는 거
맞아요.
음,
그런 걸 거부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바보로 만드는 거죠.
음,
그리고 취직하러 가르치면 안 되고 창업하러 가르치고.
음,
쉽지 않아요. 당장 우리 아들로 보면 우리 아들이 공부 못하면 그 하잖아요.
그,
그렇지만 공부 못해도 문제가 안 되는 걔가 돈이 있으면
음,
음,
소중히 하잖아요. 돈 하나도 없는데 서울대 다니면 아무 의미가 없죠.
음. 아무튼 저희 철학하고 너무 잘 맞으세요. 아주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도 그걸 지향하고 있고, 예, 아무튼 예, 예.
예. 대한민국 바꾸는 거예요.
어,
저희도 그 늘 거기에 관심 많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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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무튼 협업을 좀 잘 하셔가지고 아무튼 그 좀 도와주시고 저희도 잘 배우고 그래서 어, 또 저희도 또 이렇게 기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예.
그렇죠. 그래요. 예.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